그 아이템을 소싱을 할 때 일단 우리가 그 적은 자본으로 소싱을 해보려면 이런 걸 좀 해봐야 되거든요. 나와 내 가족, 친구들이 가지고 있을 법한 상품은 제외하는 거예요. 없애는 거죠. 그죠? 수요가 많은 상품을 하시려면 어차피 재고도 많아야 되거든요. 이러면 투자금이 올라가는 거예요. 투자금이. 이 쿠팡에서 정말로 큰 돈 벌고 싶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이런 거 해야죠. 뭐. 그죠? 턱걸이 기구 이런 것들. 이런 거. 59,900원짜리 2,000개 팔렸잖아요. 2,000개. 그죠? 제가 이것도 오늘 정확하게 오늘 리스트를 받았는데 중국 현지에서 실제로 공장을 찾아가지고 리스트를 봤거든요. 이렇게. 이거죠. 이런 것들. 이거랑 저거랑 똑같은 거 본 것 같은데. 이거 이 업체 건가? 그죠? 59,000원짜리를 <laughs> 2,000개의 리뷰가 달릴 정도면 아마 엄청나게 많이 팔아야 될 거예요. 그죠? 네, 요렇게. 요런 게 생각보다 경쟁자도 별로 없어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데 어렵고 비싼 제품으로 넘어가면 경쟁이 별로 없습니다. AS가 좀 생기죠. 근데 아주 많지는 않아요. 부품 미리 갖다 놓고 부품만 보내주거나 뭐 그러면 되죠. 사실 고장날 게 별로 없어요. 이거 뭐 무쇠 덩어리라서 AS가 거의 잘 안 생깁니다. 거의. 그리고 안 생기는 거 위주로 해요. 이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뭐 이렇게 도르래가 달리고 막 줄 달려 있고 이런 것들은 AS가 좀 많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순수하게 그냥 이렇게 고정만 시키는 것들은 AS가 안 생기는데, 그래서 골랄 때 좀 AS가 안 생기는 걸로 위주로 해요. 이런 것들은 AS가 좀 많습니다. 나중에. 이런 것도, 이런 거. 또 뭐 해야 돼요?